자, 하나, 둘, 셋.
특히 위곡2리 음동 경로당 신축 건립 부지 일부를 기증하였기에 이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에 감사패를 드립니다. 2016년 7월 7일 위곡2리 음동 경로당 신영식 회원 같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30여 명의 어르신들이 회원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.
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을 면에서 좀 보급을 받으셔서 우리 노인회장님께서 많이 애쓰고 계시는데 더욱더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이런 자리가 또 준공식을 갖게 된 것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. 항상 여기 계신 분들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은 건물에서 늘 건강하게 편안하게만 계실 것을 약속하십시오. 약속하시죠? 네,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꽃 중에 저는 제일 아름다운 꽃이 사람 꽃이고 냄새 중에 제일 좋은 냄새가 사람 냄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기점을 해서 여러분들이 건강과 또 삶의 보람의 그 터전이 되는 귀한 보금자리가 돼야만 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
슬플 때는 눈물도 닦아주면서 오손도손 속삭이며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곱게 곱게 행복을 만들자.